좀 춥게 느껴지는 그런 날인데 기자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나 고맙습니다. 잠시 후에 우리 그 새로운 보수당의 책임 대표이신 하태경 대표, 그리고 보수재건위원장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그 유승민 전 바른정당 대표님, 또 정운천 의원 아마 자리를 아마 함께 하실 것 같습니다. 질문 내용은 굳이 틀에 박힌 게 없습니다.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자유롭게 질문을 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.